그래서 이제 뭐 수소 경제라는 말도 있고 이제 수소 사회라는 말도 있는데, 그냥 뭐 제가 어 오늘 그래도 <laughs> 강연을 맡게 됐으니까 상식으로 하나 말씀을 좀 올린다면, 수소 경제와 수소 사회를 우리나라에서는 막 섞어서 쓰시는데, 심지어는 막 어 임의로 조합을 해가지고 수소 경제 사회 이렇게 쓰시는데, 그거는 이제 잘못된 표현이고요. 사실 수소 경제라는 말과 수소 사회라는 말의 그 출처가 다릅니다. 수소 경제도 한 오십 년 전에 나온 말인데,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온 말이고, 뒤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수소 사회는 일본에서 온 말입니다. 수소 경제라는 말인가, 말이나 사회나 한 오십 년 정도의 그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데, 수소 경제라는 말은 존 바크리스라고 하는 교수가, 아, 경제학과 교수 같죠? 아닙니다. 예, 텍사스 에이앤엠의 화학과 교수였거든요. 화학과 교수가, 어, 우리가 뭔가 탄소에서 벗어날 수 있는 수소 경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개념 자체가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기가 정말 좋은 에너지인데 저장이 안 되니까 남을 때 수소를 만들어 놨다가 필요할 때 다시 전기를 만들어 쓰자. 그래서 이 두 개의 어떤 에너지 단위를 가지고 있으면, 화폐 단위처럼 에너지를 가지고, 단위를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청정한 그 에너지 사회, 에너지 경제를 구현할 수 있다. 이래가지고 나온 개념이 이제 수소 경제. 절대 경제학자가 말씀하신 내용이 아니었고요. 수소 사회는 일본에서 나온 말입니다. 수소 사회는 이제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제 일본이 고도 성장을 할 때 이제 한번 제동이 한 두어 번 걸리죠. 뭐 일 차 오일 쇼크, 이 차 오일 쇼크. 그래서 일본이 엄청난 고도 성장을 하는데 에너지 문제 때문에 에, 고도 성장이 막히니까 그때부터 이제 일본 정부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독립하지 않으면 어, 일본이 더 사-, 발전할 수가 없겠구나. 그래서 그때부터 사실은 일본은 수소를 연구를 합니다. 연구를 해서 뭐 팔십 년대에는 Moon, 뭐 Light 프로그램, Sunshine Project 이런 거를 해가지고 어, 일본 만화 같은 이제 그런 것들을 추진을 했었죠. 어, 대표적으로 얘기하면 선샤인 프로젝트는 한번 들어보십시오. 뭐 만화 같은 얘기입니다. 그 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을 영구 임대해가지고 거기다가 태양광 패널을 깔고 거기에서 그 태양광 패널로 전기를 만들고 물을 전기 분해해서 수소를 만든 다음에 그 수소를 액화해서 극저온의 액체 상태의 수소로 일본으로 가져온다라고 하는 게 선샤인 프로젝트였는데, 그게 발전에 발전을 거듭해서 지금 현재는 일본이 네도 프로그램이라고 New Energy Program을 이렇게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들으신 것처럼 뭐 호주에서 액화수소를 가져오고 브루나이에서 뭐 암모니아 형태로 수소를 가져오고 뭐 이런 것들을 추진한다라는 걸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솔직히 수소를 그렇게 열심히 한 적이 없는 나라입니다. 이거는 조금 반성해야 되는 측면이 있는데 현대차만 열심히 구십 년대부터 연료전지차를 하셨죠. 그리고 국가적으로 수소를 연구한 적은 개발을 하려고 시도한 적이 없어요. 없는데 이제 우리가 현대차가 처음으로 이제 예전에 수소차를 전 세계에서 먼저 이렇게 출시를 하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정부가 좀 그러셨죠. 어, 알고 보면 우리도 일본과 비슷하게 수소 열심히 하는 나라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일본이 이천십팔 년도에 국제 장관회의를 했죠. 수소에너지 장관회의를 했는데 잘 보시면 우리나라가 초청을 못 받았어요. 예, 그만큼 이제 일본에서 이제 좀 기분이 안 좋으셨던 모양이에요. 자, 뭐 그건 여담이고요. 아무튼 수소사회라고 하는 얘기는 일본에서 오십 년 전부터 시작된 얘기다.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수소위원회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 뭐 이거를 설명드릴 자리는 아닌 것 같고요. 아무튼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일본의 수소에 관련된 뭐 전시회 뭐 이런 데에서 제가 직접 찍은 사진이라서 좀 엉성하긴 합니다만, 이렇게 이제 어, 일본도 수소를 열심히 하고 있고, 특히 에, 수소 뭐 지난주에 이제 일산 킨텍스에서 에이치 투 미트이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수소 전시회를 우리가 크게 가졌습니다만, 사실 제가 볼 때는 유럽 전시회가 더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 어, 지난 이월 달에 이제 파리에서 한 하이볼루션 수소 전시회 보시면 우리는 이미 아, 수소차는 넥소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유럽은 이렇게 밴도 출시하고 트럭도 계속 출시하고 정말 급변하고 있는 그런, 어, 모빌리티 시대가 되고 있다라는 걸 이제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뭐 간단하게 이제 수소에 대해서 좀 기초적인 말씀을 좀 더 드리고 이제 넘어갈 건데요. 이제 수소가 이제 기존의 화석연료가 여기 뭐 디젤, 가솔린 여기 있으니까 아, 요거하고 좀 비교를 해서 보시면 수소의 장단점을 쉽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장점은 이 가로축이, 죄송합니다. 이게 좀 그 이공계적인 표현이어가지고 킬로그램당 메가주울이기 때문에 이거는 중량당 에너지이고요. 이 세로축은 리터당 메가주울이라서 부피당 에너지거든요. 이게 사실은 이제 에너지의 모든 거를 다 보여주는 맵입니다. 구글 보시면 그냥 나오는데, 에, 장점은 뭐냐? 수소가 오른쪽 끝에 있잖아요. 중량당 에너지는 굉장히 좋은 에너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로켓 쏠 때, 예, 수소로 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부피당 에너지 밀도는 형편없게 밑에 쪽, 낮은 쪽에 있기 때문에 탱크가 뭉뚱합니다. 뭉뚱해. 탱크가 커야 됩니다. 이 저장 탱크가. 그래서 이제 이런 장, 이제 장점과 이제 이 단점 때문에 수소 모빌리티들은 모양이 지금하고는 좀 달라질 겁니다. 앞으로 만들어지는 모양이. 그래서 우리가 흔히들 생각하는 스포츠카가 좀 아닐 수도 있어요.
어, 날렵한 차량이 아니라 이제 조금 뭐 돌고래 같은 차량이 나올 수도 있는데, 아무튼 어, 그런 형태가 바뀔 수도 있는 모빌리티 시대로 이제 갈 것 같은 이유가 이제 수소를 쓰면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예상을 하고 있느냐면, 아, 수소는 앞으로 이제 운송 분야, 이제 오늘 이제 주제인 물류에도 이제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산업 분야, 이제 발전 분야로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보면은 대충 외우기도 쉽습니다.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 쓸 거다. 아, 그러면 벌써 이렇게 운송해서 많이 쓰이느냐? 아닙니다. 이 블룸버그가 이천오십 년에 예상하고 있는 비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사실 운송시장 거의 없고요. 발전 시장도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다 그냥 정유, 뭐 제철, 뭐 그다음에 비료 공장, 반도체 공장에서 쓰는 수소만 지금 현재는 있죠. 그런데도 수소 시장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지금 수소 시장이 얼마나 컸나요? 아, 지금은 시작도 안 한 겁니다. 요가 이제 정확한 표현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어떻게 얘기하느냐? 수소 시장이 앞으로 얼마나 성장할 거냐? 이천오십 년 정도까지 아, 작게 예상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백 배 정도, 정말 크게 예상하시는 분, 분들이 이천이십삼 년 수소시장에 만 배 정도 성장할 거라고 보는 게 수소시장이죠. 그래서 이 에너지가 바뀌는 시장에 우리가 지금 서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찌 되었든지 간에 이제 오늘 모빌리티 물류에 관련된 부분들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이걸 물류에 쓰려고 해도 수소 트럭이 비싸면 못 쓰시잖아요. 그러면 지금 디젤 트럭하고 가격이 같아지거나 뭐 이래야 뭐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시점이 멀지 않았다라는 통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한 이십칠 년이나 이십팔 년 정도가 되면은 이 디젤 인, 어, internal combustion engine이죠. 내연기관 차보다 더 싸지는 시기가 벌써 수소 트럭은 온다라는 것이고, 특히 큰 이런 덤프 트럭 같은 것도 이십칠 년 정도면 온다라는 것이 지금 현재 전 세계가 예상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앞으로 뭐 길게 한 삼 년에서 오 년 지나면 세상이 급변할 거라는 거예요. 이 모빌리티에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어 저기 평택에 저희가 직접 운영하는 수소 충전소도 있고, 그리고 안 믿으시겠지만 저희가 국내 일 호 수소 트럭도 저희 회사에서 샀거든요. 어, 물류에 쓰면 좋겠지만 그냥, 아, 그냥 실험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수소 트럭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활성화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금년 오월 달에 현대차가 미국 엘에이에서 미국 시장에 적합한 수소 트럭을 또 론칭하는 뭐 이러한 것들이 왜 이렇게 급변하고, 어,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느냐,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죠. 이, 이 엔진이 바뀌는 시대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선박도 많이 이제 바뀌고 있는데, 아까 제가 칠월 칠일 두 달 전에 아이엠오 말씀을 해사기구에서 탄소 중립을 하겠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사실 큰 맥락은 합의를 했어요. 뭐 중국도 합의를 하고 브라질도 합의를 하고 다 합의를 했는데, 이제 세부 항목으로 들어가서 사실 이십칠 년부터 탄소를 중, 그 단계적으로 줄이자라고 하는 거에 중국이 반대를 해가지고 사실 세부적인 항목에 대해서는, 조항에 대해서는 합의를 못 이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실어 나르는 어떤 그 물건에 탄소세를 부과하는 시대가 이제 오고 있기 때문에 어쩌면 트럭보다도 더 먼저 해운 쪽에서 탄소 중립을 이룰 거다라고 하는 그런 예상도 많이 하고 계시고, 또 우리나라가 이 조선에 있어서는 강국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 조선사들에서 이 탄소 중립을 구현할 수 있는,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운송선, 운송 선박 이런 것들을 열심히 개발하고 계시는 것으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재밌는 게 이제 요 얘기만 좀 드리고 이제 정리 모드로 가려고 그러는데요. 특히 재밌는 게 이 항공입니다. 이게 이제 항공이 지금 잘 아시는 대형 항공기 제작사가 이제 미국의 보잉하고 그 유럽, 프랑스의 에어버스가 있죠. 근데 에어버스가 announce를 했습니다. 이천삼십오 년, 앞으로 십이 년 남았죠. 이천삼십오 년에 액화수소 탱크를, 수소 탱크를 장착한 민항기를 출시하겠다. 출시하겠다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가 보다 하고 있었는데, 금년 초에 파리에 가서 이 수소 전시회에서 이분들이 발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맨 뒷좌석에서 확대해서 찍어가지고 화면이 좋지는 않습니다만, 우리나라 지금 인천에서 금년 십이월부터 앞으로 한 두석 달 후부터 액화수소를 매우 많이 만듭니다. 인천에서 하루에 구십 톤 정도 액화수소를 만들고, 저 울산에서 효성이 이제 또 한 삼십 톤을 만들어서 우리나라가 백이십 톤 정도의 액화수소를 매일 만드는 이제 그런, 어, 국가가 됐는데, 이 에어버스에서 발표하는 내용은 뭐냐면, 앞으로 이 항공기들이 이제 수소화가 되면 어, 우리 인천공항 같은 데도 수소를 충전하는 시설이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수소를 거기에서 만들든지 가져오든지 저장 탱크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파리 드골공항입니다. 샤를 드골 공항에서 하루에 수소가 얼마나 필요하냐. 이게 굉장히 흥미있는 주제잖아요. 얼마나 될까 제가 한번 잘 안 보여가지고 그냥 뭐 하루에 한 백 톤 필요하려나? 오십 톤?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루에 필요한 양이 칠백 톤의 수소가 필요하답니다. 그러면 인천공항도 파리공항 못지않게 큰 공항이니까 인천공항에 하루에 칠백 톤의 수소가 필요한 시대가 오겠죠. 예. 이렇게 모빌리티와 항공에서 굉장히 큰 변화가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 빨리 오진 않습니다. 여기서 이 사람들이 에어버스가 예상하는 게 이천육십 년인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보려면 좀 오래 살아야 됩니다. 예?
아, 그리고 또한 어, 재밌는 거는 하루에 칠백 톤의 양은 굉장히 많은 수소양이기 때문에 밖에서 탱크 로리나 탱크 트레일러로 실어올 수 없는 양이다. 따라서 수소 자체를 공항 근처에서 만들고 바로 항공기에 넣어주는 어, 뭐 large airport, 어, 이건 뭐 liquid hydrogen farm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바로 수소를 만드는 것이 공항 내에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어, 이런 모빌리티를 위해서 infrastructure가 심하게 이제 바뀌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게 됐습니다. 기차도 마찬가지고 예, 많은 곳에서 하고 있죠. 자, 이제 뭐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수소를 어떻게 만드느냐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대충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수소가 지금 현재 욕을 많이 먹는 게 뭐냐면 친환경인 줄 알았더니 다 내추럴 가스에서 구십육 퍼센트를 만들거든요. Natural gas, oil, coal에서요. 아, 진짜 그 친환경이라고 얘기하는 그린 수소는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좀 뭐라고 막 이제 환경하시는 분들이 이제 혼을 내시는데 이게 다 이유가 있죠. 다 가격 문제입니다. 넘어가서 이게 이제 국제에너지기구 어, 이천십팔 년도 통계인데요. 이게 보시면은 어, 이게 아주 재밌는 수치입니다. 천연가스로 수소를 만들어도 킬로그램당 한 이 달러, 석탄으로 만들어도 한 이 달러 정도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신재생 에너지로 그린 수소를 만들면 한 삼 달러에서 칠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가격적인 문제 때문에 아직 우리가 친환경이지 않지만 화석연료에서 수소를 만들어서 쓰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어, 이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예측을, 이거는 한 이 년 전쯤 예측을 하신 거거든요. 이 년 전쯤 어떻게 예측을 하셨냐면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이 불, 이 달러보다 좀 한 게 빨간색 쪽이잖아요. 주황색 쪽인데 보시면은 주황색인 곳들이 이렇게 있죠. 어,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는 이 달러 이하로 킬로그램의 수소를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걸 국제에너지기구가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지도를 보고 이제 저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아, 이게 새로운 산유국 지도다. 그래서 이 곳에서는 이 달러 이하로 수소를 만들 수 있으니까 우리가 굳이 그 환경하시는 분들한테 혼나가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화석연료에서부터 수소를 만들 필요가 없는 세, 세상에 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야, 이게 이천삼십 년이면 이 달러 이하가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지난 이 년을 지냈는데 어, 지금부터 석 달 전에 바이든 정부가 어, 유월 달에 발표를 했습니다. 아, 아주 외우기도 쉬운 유에스 National Clean Hydrogen Strategy Roadmap이라고 하는 걸 이천이십삼 년 유월 초에 발표를 했는데 구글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거든요. 놀라운 건 뭐냐면 바로 요 얘기입니다. 일일일 strategy다. 전략이다. 일 킬로그램의 수소를 어, 죄송합니다.
일 킬로그램의 수소를 일 달러 이하로 one decade, 십 년 내에 만들겠다. 그러니까 아까 그 국제에너지기구에서 예측한 이 달러보다도 더 놀랍게 여기에 이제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해가지고 일 달러 이하로 만들겠다라고 하는 걸 바이든 정부가 발표를 했으니 세상이 더 가속이 붙지 않겠습니까? 이 수소로 가는 게. 그래서 모빌리티나 물류도 더 acceleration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거 저장하는 방법 이런 건 이제 뭐 넘어가고요. 그래서 아까 이제 제가 우리나라가 하루에 백이십 톤 정도 액화수소를 뭐 특정 회사 이름이 있습니다만 뭐 에스케이 효성 이런 데서 생산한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게 많은 거냐 그러시는데 정말 세계 이 위입니다. 금년 십이월이 되면 세계 이 위의 액화수소 생산국이 되는데요. 미국이 캐나다를 포함해가지고 삼백 톤 정도 되고요. 일본 굉장히 열심히 하는 것 같지만 여기 일본 여기 있죠? 예, 합해서 삼십 톤이 안 됩니다. 유럽 굉장히 열심히 하지만 이십 톤이 채 안 되는 그 정도 수준이거든요. 삼십 톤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 금년 십이월이 되면 정말 우리나라가 이 액화수소를 이용한 모빌리티에 혁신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시-, 액화수소를 실어 나르는 탱크, 어, 트레일러, 탱크 로리라든가 이런 것들이 지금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쓰이고 있는 이 가스를 실어 나르는 차량을 다 대체하는 시대가 금년 하반기부터 이제 오게 될 것이고, 충전소도 그거에 맞춰서 이제 다 바뀌는 세상이 온다라는 것이죠. 뭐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이제 액화수소를 가지고 모빌리티들이 움직이는 시장들이 올 거고, 이제 충전소가 많이 필요할 텐데, 아, 뭐 이런 거는 이제 액화수소가 이, 이제 상용화되면 우리나라 지금 충전소가 전국에 한 백오십 개 정도 있습니다만, 이렇게 가스를 실어 날라서 고압으로 유지하는 충전소보다는 이런 액화수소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좀 소규모로 운영할 수 있는 수소 충전소가 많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건 충전소 방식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넣어놓은 건데요. 이건 뭐 넘어가고 마지막으로 요 말씀만 한 말씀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게 이제 수소의 서플라이 체인인데요. 수소 생산, 뭐 운송, 그다음에 압축, 저장한 다음에 이제 활용, 연료전지에서 쓰는, 아, 요런 것이죠. 그래서 서플라이 체인인데 지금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서플라이 체인이 주황색입니다. 수소 생산은 아까 뭐 그린 수소이든 아니면 화석연료로 만드는 수소이든 그렇게 압력이 높지가 않습니다. 이쪽이 이제 압력인데요. 왜 압력을 제가 써봤냐면 가스 사고가 불이 붙어서 나는 사고는 전체 사고의 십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압력이 높아서 압력을 못 견디고 탱크가 터지는 사고가 제일 많거든요. 그다음에 그건 시민의 안전이라든가 운전자의 안전하고도 관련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진 수소를 실어 나르기 위해서 이백 기압으로 가압을 하고, 충전소에서 구백 기압으로 가압을 하고, 넥소에 칠백 기압으로 넣었다가 연료전지에서는 다시 일기압으로, 상압으로 씁니다. 일반적인 대기압으로. 즉 무슨 얘기냐? 생산과 활용은 압력이 높지 않은데 이 중간에 운송 저장을 위해서 굉장히 높은 고압을 쓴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이 수소에 대한 거부감을 늘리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금년 말부터는 전 세계 이 위권의 액화수소 생산국이 되니까 액화수소를 이용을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 수소의 서플라이 체인을 하면 훨씬 안전한 이런 모빌리티, 그걸 통한 물류 이런 것들을 구현할 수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것으로 제 발표는 시간이 돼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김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순서입니다.